안녕하세요. 유알엘을 이용한 원격 코드 실행 취약점을 발표하게 된 박범석입니다. 제가 화면을 보시면 세 가지 씨브이를 준비했습니다. 이 세 가지 모두 다 WebLogic 취약점에 대한 취약점이고요. 저는 처음에 이 씨브이 이공일팔 이육이팔을 준비하다가 이 취약점 특성상 점점 더 많은 취약점이 나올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처음에 발견된 이공일칠 삼오공육을 준비하자라고 생각해서 전 이공일칠 삼오공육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진행할 순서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직렬화, 두 번째 씨브이 이공일칠 삼오공육 분석, 세 번째 공격 시연, 네 번째 마무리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 한 번쯤 다 해보셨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저는 요즘에 가장 핫한 게임 중 하나를 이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을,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게임을 하다가 아주 황당한 일을 한번 겪었습니다. 몇 달 전에 아는 형과 이 게임을 하면서 간만에 탑텐에 들어서 막 우승을 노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제 노트북 화면이 파랗게 변합니다. 바로 이렇게요. 윈도우 업데이트. 이 윈도우 업데이트는 정말 주기적으로 저를 많이 괴롭힙니다. 아마 여러분도 많이 괴롭힐 거라 생각해요. 그쵸? 왜 윈도우 업데이트는 저희를 이렇게 주기적으로 괴롭힐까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지금 발표하는, 발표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인터넷에는 수많은 신규 취약점에 대한 제보가 끊이지 않습니다. 그 취약점 중에는 하루 안에 분석해서 실제로 공격하는 zero-day 취약점이라는 것도 발생합니다. 이 윈도우에서 이 사실을 모를 리가 없기 때문에 그에 대한 방어 수단을 준비하고 그리고 그에 대한 긴급 업데이트를 제공하면서 저희에게 주기적인 업데이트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신규 취약점 중에서 저는 WebLogic이라는 서버에 발견된 신규 취약점을 준비했는데요. 그 신규 취약점의 이름은 바로 자바 역직렬화 취약점입니다. 이 자바 역직렬화 취약점은 제가 하나 그 설명드리기 전에 하나 강조하고 싶은 사실은 이 자바 역직렬화 취약점은 자바 WebLogic 서버에만 발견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바라는 언어를 사용하고 그 직렬화라는 기능을 사용하는 프로그램이라면 한 번쯤 발견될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제가 그 구글에다가 첫 페이지에 자바 역직렬화를 딱 검색을 하면은 당장 자바 역직렬화 취약점이 발생한 네 가지 프로그램이 뜹니다. 로그포제이, ObjS, Struts, Oracle WebLogic 네 가지 다 그 세세한 내용은 좀 다르지만 자바 역직렬화 취약점에 대해서 취약점이 발견된 사실은 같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지금부터 자바 역직렬화 취약점이 왜 발생하고 어떻게 발생하고 그리고 얼마나 위험한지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바 직렬화입니다. 자바 직렬화란 자바 시스템 내부에서 사용되는 오브젝트 또는 데이터를 외부의 자바 시스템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바이트 형태로 데이터를 변환하는 기술입니다.
제가 왼쪽에다가 자바라는 언어로 클래스 객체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 클래스 객체 안에는 색깔이 검은색, 속도는 십이라는 데이터가 담겨 있습니다. 이 데이터는 제가 시스템을 종료하거나 프로그램을 종료하면은 다 날아가는 휘발성 메모리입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종료하거나 다시 시스템을 재부팅했을 때 이 값을 다시 넣어줘야 돼요. 하지만 개발자들이 엄청나게 많은, 엄청나게 큰 프로그램이 저 값을 일일이 넣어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이트 코드 형식이라는 곳으로 저장을 하게 되는데, 바이트 코드 형식으로 이 메모리를 저장을 하게 되면 시스템을 껐다 켜도 그냥 바이트 코드를 불러오기만 하면 그 데이터가 그대로 남는 것이죠. 이때 이 클래스 객체를, 어, 클래스 객체를 바이트 코드로 변환하는 방법을 직렬화라고 하고, 바이트 코드를 클래스 객체로 돌리는 과정을 역직렬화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는 이 클래스 객체를 바이트 코드로 변환하면 전송을 할 수 있는데요. 그 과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클래스 객체가 있습니다. 클래스 객체는 전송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난로를 통해서 바이트 코드로 만들어줘야 합니다. 여기 바이트 코드는 전송을 할 수 있어요. 그럼 전송을 하게 되겠죠? 전송을 해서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바이트 코드인 상태로는 이거를 메모리로 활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시 냉장고를 통해서 클래스 객체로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때 이 난로와 냉장고에는 이름이 따로 있습니다. 난로의 이름은 write object, 냉장고의 이름은 바로 read object입니다. 특히 이 read object에 또 한 가지 특별한 기능이 있어요. 그 기능이 전송된 객체가 역직렬화할 때 원하는 코드를 실행시킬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사용하냐면 정말 쉬워요. 제가 객체를 먼저, 전송할 객체를 먼저 하나 준비합니다. 객체를 준비하는데 이 안에 read object라는 클래스 이름으로 데이터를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그 read object 안에는 제가 실행시키고 싶은 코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나로 묶어서 직렬화해서 전송을 해줘요. 전송을 해주면 당연히 바이트 코드가 돼서 목적지에 도착하겠죠. 그럼 목적지에 도착해서 원래는 역직렬화를 할 때 목적지에 있는 냉장고를 사용해서 역직렬화를 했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좀 다릅니다. 제가 객체 안에 read object라는 내용을 담아서 보냈기 때문에 목적지에 있는 read object를 사용하지 않고 제가 보낸 read object를 사용하게 돼요. 그러면서 역직렬화를 진행하게 되죠. 그러면서 당연히 그 read object 안에 있는 제가 보낸 코드가 목적지에서 실행하게 됩니다. 제가 하나 예시를 더 가져왔습니다. 목적지에 read object에 철수에게 만 원을 입금하라는 내용의 코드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제가 철수에게 일억 원을 입금하라는 코드로 read object를 객체에 담아서 보내줍니다. 그럼 당연히 목적지에 도착한 이 객체는 철수에게 만 원을 입금하라를 실행시키지 않고 제가 보낸 철수에게 일억 원을 입금하라는 코드를 실행하게 됩니다. 이것은 실제로 read object 코드인데요. 가운데 보시면 여기 read object라고 적혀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밑에 runtime 점 getTime runtime이라는 저게 다 지우고 제가 코드를 넣으면 저 코드가 목적지에서 실행이 됩니다.
사실 이 직렬화라는 기능은 신뢰된 사용자끼리 전송 또는 실행을 시키게 된다면 정말 유용한 기능입니다. 직렬화가 없을 때에는 개발자들이 하나하나 전송 또는 저장을 할 때 하나하나 customizing을 했어야 됐어요. 정말 까다로운 일이었죠. 근데 자바에서 이 직렬화라는, 직렬화라는 기능을 지원함으로써 모든 과정이 하나로 통합됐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read object의 그런 기능 때문에 전송 과정 중에 공격 payload가 삽입, 삽입이 가능하다면 자연스럽게 목적지에서 제가 보낸 코드가 실행이 될 수 있는 취약점이 발견되는 것이죠. 제가 다음으로는 실제로 이게 뭐지 발견된 WebLogic에서 발견된 공격 시, 그 설명 씨브이 이공이칠 삼오공이육에 대한 시연을 할 건데요. 그 전에 잠깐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간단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취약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하면은 손 한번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저 왼쪽에 있는 분, 네, 흰색 옷, 네. 정답이 무엇이죠?
자바 역직렬화요.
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그러면은 씨브이 이공일칠 삼오공육 분석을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아까 공격 경로에 삽입, 공격 payload가 삽입이 가능하다고 했죠. 맨 위에 보시면 파란색 글씨가 실제로 유알엘 경로입니다. 저 유알엘 경로에다가 제가 이따가 공격 payload를 보낼 건데요. 저 유알엘 경로에다가 제가 공격 payload를 보내면 process request, read header world, 그리고 work context 엑스엠엘 input adapter 순으로 프로세스가 쭉쭉쭉 진행됩니다. 마지막에 엑스엠엘 decoder read object에 대해서 이 코드가 실행이 돼요. 이것은 마지막 그 엑스엠엘 decoder 코드인데요. 가운데 보시면 노란색 박스로 돼서 그 new 엑스엠엘 decoder param input stream이라고 있는데 저 param input stream에 제 공격 payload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엑스엠엘 decoder에 제가 넣은 공격 payload가 입력되면서 이 코드 아래, 여기 안 보이는데 이 코드 아래 엑스엠엘 decoder read object가 실행됩니다. 이것은 이따가 제가 쓸 공격 payload인데요. 이것은 일단 그 리눅스 기반입니다. 그래서 방금 보여드린 엑스엠엘 decoder 클래스가 적혀 있고요. 두 번째로 process builder라고 해서 시스템 명령어가 실행시킬 수 있는 클래스, 그리고 세 번째로 직렬화된 객체입니다. 이미 직렬화된 객체를 표현한 거고요. 여기 bin sh 뭐 c 그리고 마지막에 명령어가 들어가는데 이런 식으로 공격 payload를 리눅스에 넣으면 명령어에 제가 쓰고 싶은 말을 넣으면 공격 payload가 실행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간단하게 공격 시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그 윈도우 기반의 운영체제에다가 이렇게 WebLogic 서버를 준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여기 실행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제가 유알엘을 이용한다, 유알엘을 이용해서 보낸다고 했기 때문에 이 서버에다가 그 Fiddler라는 tool을 이용해서 패킷을 먼저 하나 보내줄 거예요. 이렇게 패킷을 보내주면 Fiddler가 이 패킷을 잡습니다. 여기 잡힌 거를 볼 수 있는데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공격 payload를 제가 미리 준비했거든요. 이렇게 복사를 해서 붙인 다음에 제가 이게 아이피 주소가 주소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주소를 살짝 수정만 해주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거는 윈도우 기반이기 때문에 씨엠디를 쓴 걸 볼 수 있고, 네.
C클래스만 바꿔줘야
네.
팔공에서 삼십이로 바꿔야 돼요. C클래스만 아이피가.
아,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삼십이요.
네, 거기 아이피가 일구일육팔 삼십이 일이사이잖아요.
네. 잠시만요. 아, 삼십이네요. 네. 죄송합니다. 수정을 해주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명령어 여기다가 제가 간단한 명령 하나 실행해 보겠습니다. mkdir 디렉토리 하나 폴더를 생성해 볼게요. 이름은 그냥 핵이라고 하고 패킷을 보냅니다. 패킷을 보내면 이렇게 이런 코드가 뜨면서 제 윈도우 서버에 여기 핵이라는 폴더가 생성된 것을 볼 수 있고요. 하나만 더 하자면 이번에는 계산기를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산기가 뜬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두 가지를 해봤었는데요. 리눅스 기반에서 이거, 이 서버를 했을 때는 실제로 리버스 쉘까지 성공을 해봤고요. 실제로 공격자들이 이 공격을 할 때는 리눅스나 뭐 윈도우든 자신의 그 블록체인 계좌에다가 이 서버를 연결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말씀드린 블록체인에서 채굴이라는 것을 해요. 채굴이라는 것을 하면 돈이 벌리는데 그 돈을 자신의 계좌로 갖고 오는 식으로 공격 방법을 많이 시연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공격 시연을 마쳤고요. 이 취약점은 작년 이천십칠 오더블유에스피의 여덟 번째로 새로 등록게 될 만큼 아주 위험한 취약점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취약점은 실제로 공격 코드를 짜고 공격 경로를 짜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공격이 성공한다면 그 서버에서 원격 코드를 실행할 수 있는 엄청난 위험한 취약점이 될 수 있죠. 이 취약점의 공격 빈도입니다. 이것은 작년 십이월, 시월 초부터 십이월 말까지 실제로 공격이 있었던 일인데요. 이천십칠 년 십일월 구일까지는 평균 삼십 회 정도밖에 공격이 없었지만 그날을 기점으로 총 엄청나게 많은 증가를 하게 되는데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 날 삼백오십삼 번이라는 엄청난 공격 횟수를 보여줬습니다. 이것은 이천십이 년은 하나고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 구월까지 실제로 이 취약점이 발견된 프로그램인데요. 총 칠십여 개가 있고요. 이 중에서 삼십여 개는 실제로 공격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오늘 처음 보여드린 씨브이 세 가지에 대한 내용인데요. 왼 오른쪽을 보시면 이공이칠, 아, 맨 왼쪽을 보시면 이공이칠 삼오공육이라는 제가 오늘 직접 시연을 보여드린 경로를 볼 수 있고요. 작년 시월에 나온 것은 총 일곱 개의 추가적인 경로가 나오고 올해 이월에 또 하나의 추가적인 경로가 나왔습니다. 마, 그, 마크 레인홀더라는 오라클의 자바 플랫폼 그룹 수석 architect 마크 레인홀드라는 사람은 이 자바 직렬화 기능을 중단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 구체적인 일자와 자바 버전에 대해서는 발표한 적이 없습니다. 자바라는 언어는 세계적으로 정말 많이 사용하는 언어 중 하나입니다. 그 중에도, 그 중에서도 개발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직렬화에 대한 기능적 보완을 하루아침에 이뤄낼 거라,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향후 몇 년간은 이 취약점이 계속적으로 발표, 아, 발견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치면서 제가 여러, 쉽게 설명해 드리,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약간 좀 넘기, 넘긴 부분도 좀 있고 뭉뚱그려서 말하는 것도 좀 있는데, 그런 점에 대해서는 이따가 이 차 때 오셔서 개인적인 질문 주셔, 주, 질문을 주셔도 되시고 왼쪽 위에 있는 저 아이디, 카카오톡 아이디에 질문을 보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